이십일 번 어린이입니다. 선하윤 어린이, 충주 국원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지정시로 종이 호랑이, 자유시로 윤석중 시인의 단풍잎입니다.
종이 호랑이. 윤보영. 옛날 옛적 인왕산에 호랑이 한 마리. 마을 골목길을 어슬렁어슬렁. 신령님이 마을에 가지 말라며 당부했어요. 이 산으로 어슬렁어슬렁, 저 산으로 어슬렁어슬렁. 심심해진 호랑이. 마을이 생각났어요. 눈 감아도 자꾸 생각났어요. 참지 못한 호랑이. 바둑 두는 신령님 몰래 마을로 갔어요. 가축이 놀라고 사람들이 놀라고 호랑이가 사라지게 해달라고 신령님께 제사를 지냈어요. 화가 난 신령님, 바둑 끝날 때까지 있으라며 호랑이를 그림 속에 넣었어요. 한판에 천년! 지금도 인사동 벽에 걸린 그림 속에서 바둑 끝나기를 기다리는 호랑이. 인사동에 가면 호랑이가 있어요. 종이 호랑이로 있어요. 단풍잎. 윤석중.
버선 입는 아가씨, 착한 아가씨, 어서 어서 이 문 좀 열어주세요. 서리빨이 추워서 꽁꽁 언 손을 아기 자는 요 밑에 녹여가게요.
가을달이 밝건만 갈 곳이 없어 들창문을 두드리는 단풍잎 하나. 엄마 아빠 여의고 울며 왔으니 자장자장 하룻밤 재워 보내요.
이십일 번 선하윤 어린이였습니다.